할렐루야. 하나임 십이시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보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그 중에서 삼 절 한 절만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아멘. 어, 철저한 어떤 개혁을 말할 때에 발본색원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어, 이 어, 성어의 뜻은 나무를 뿌리째 뽑고 물에 어, 근원을 없앤다라는 뜻으로서 어떤 폐단의 근본 원인을 모조리 없앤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요시야 왕이 주도한 어, 종교개혁은 정말 발본색원 수준으로 철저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어, 특별히 우상을 척결할 때는 철저하게 해야 합니다. 어, 유다의 그동안 만연한 우상 숭배를 확실하게 척결하기 위해서는 어, 뿌리째 뽑아야 했습니다. 어, 요시야 왕은 백성과 함께 이 상황을 개혁해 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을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깊은 도전을 준다라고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신앙의 개혁이 필요하지 않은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시야 왕은 율법책을 듣고 그의 마음이 감동이 되어서 하나님 말씀에 다시 새롭게 순종하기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요시야 왕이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모읍니다. 또 어른으로부터 아이에 이르기까지 모든 백성을 모아서 그들의 귀에 언약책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었습니다. 어, 이게 무슨 말입니까? 말씀 앞에서 다시 시작하자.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기준으로 삼아서 우리가 어, 종교개혁을 한번 우리 시대에 책임지자라는 의미겠죠. 어, 그리고 스스로가 어, 개혁의 자리에 서야 한다라는 겁니다. 누가 대신 해줄 수 없다라는 거죠. 뭐 왕만, 요시야가 나 혼자만 하겠다, 뭐, 뭐 장로들 우리만 하자, 이게 아니라 그들이 왕이 하고 장로가 하면 됐지, 이게 아니라 어, 누가 대신 해줄 수 없다라는 겁니다. 모두가 개혁의 자리에 서야 한다라는 거죠. 자녀, 뭐 배우자, 전도 대상자, 아직 믿지 않는 자들은 어, 이 말씀의 자리로 나오기 어렵지만 그, 그 가운데에 우리가 계속 기도해야겠지만 그들이 스스로 말씀 앞에 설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도록, 그들이 스스로의 신앙을 개혁하는 날이 올 수 있도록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요시야 왕이 개혁의 출발점이 그렇게 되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결국 또, 어, 역설적인 거죠. 아까와는 다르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바른 뜻을 품자 전체가 변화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갈망하는 그 한 사람입니다. 지도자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나라 전체가 바뀌게 어, 되는 것입니다. 이 나라라고 하니까 너무 우리들의 삶과는 거리가 멀다고 느껴지십니까? 어, 여러분의 나라는 작게는 가정부터 또 여러분의 영향력을 주고 있는 어떤 어, 뭐 그룹의 크기를 떠나서 그룹, 그리고 사귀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서 찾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성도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지도자 그 한 사람이 어, 되었고 되어야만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어, 요시야 왕이 온 백성에게 말씀을 지킬 것에 대한 맹세를 어, 요청하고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이게 아마 진심도 통했고 요시야 왕의 달라진 모습을 통해서 분명히 어, 이런 결과가 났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이에 백성들은 순종으로 요시야 왕의 어, 그 어떤 그 말씀을 향해서 언약하자라는 그 맹세의 어떤 요구, 요구에 대해서 어, 순종하며 화답하게 되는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은 개혁을 주도하고 있는 요시야 왕에게 그렇게 힘을 실어 주셨습니다. 그 개혁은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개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개혁에 동참하는 사람들을 붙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뜻을 세운 사람에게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손길들을 붙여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 공동체의 그룹에서 뭐 목장에서 어, 어떤 또 우리가 신앙의 열심을 내게 되는 그런 자리에서 어, 분위기에 휩싸여서 어, 어떤 세상적인 이슈거리에 더 흥미를 내는 이들 가운데서 신앙의 열심을 내는 것을 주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뜻을 세운 사람을 위해서 돕는 손길을 하나님이 붙여주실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그 열심에 힘을 실어 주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어, 죄로 인해 방황하고 있다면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어, 위에서 어, 그분께서 허락하신 말씀 위에서 새롭게 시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 본문의 이 내용들은요, 정말 엄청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세요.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의 신앙의 여정을 보면 이렇습니다. 은혜 받기가 참 쉬운 그런 어, 환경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참 감사한 환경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어떤 뉘우침과 회개의 자리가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또 암송하며 어, 말씀 앞에서 자기 자신의 삶을 조명할 수 있게 됩니다. 아주 좋은 자세이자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상당 부분 거기까지입니다. 더 이상의 삶의 개혁으로까지 나아가지 못한다라는 거죠. 여전히 죄의 종노릇 하고 있는 모양새를 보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엄청난 일이 일어나고 있는 이 말씀을 통해 도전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요시야 왕은 제일 먼저 성전을 깨끗하게 합니다. 성전 관리를 맡은 책임자들에게 명령해서 우상을 섬기는 일에 사용된 기구들을 모두 성전 바깥으로 끌어내서 불사르게 합니다. 그러니까 우상의 잔재를 철저하게 없애버려야 한다는 것을 어, 상징적으로 또 역사적인 기록에 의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데요. 조금이라도 남겨두면 나중에 올무가 되어 버립니다. 이처럼 개혁은 성전 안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아, 우리가 곧 어, 주님께서 허락하신 또 어, 몸된 성전 아니겠습니까? 우리 안에 남아있는 우상의 잔재들이 있다면 과감히 끄집어내서 성전 밖으로 어, 어, 내몰아서 그것을 태워버려야 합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 우리의 삶 가운데에 파고들고 있는 우상의 잔재들, 세속적인 어떤 가치관, 인본주의가 우리가 안에 가득하다면 말씀의 불로 그것을 태워야 하는 것입니다. 어, 요시야 왕의 철저한 개혁이 있기 전에 어, 우리가 잘 알다시피 유다는 심하게 타락해 있었습니다. 성전 안에 아세라 우상이 있었고 심지어 오늘 본문 칠 절에 나왔듯이 남창의 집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예루살렘 성전이 종교 혼합주의로 얼마나 더럽혀졌는지를 어, 보여주는 어, 그런 다소 충격적인 모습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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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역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남유다의 여러 왕들이 나름의 종교개혁을 시도했지만 산당 그 우상들을 뿌리까지 제거하지는 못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어, 잘 알고 있습니다. 개혁이 없는 교회와 신앙은 필연적으로 부패하게 마련입니다. 어, 어떤 개혁을 위한 어떤 형식 포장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 마음속 깊은 곳에 그 가운데 그 산당들, 어, 그 우상의 잔재들 완전히 제거해야 됩니다. 뿌리까지 뽑는 개혁은 신앙의 타락을 멈추게 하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믿습니다.
어, 요시야 왕은 유다 전역에 남아있는 산당도 전부 제거합니다. 산당을 부정한 곳으로 만들어 버리기도 하고 아예 헐어버리기도 합니다. 또 산당에서 우상을 섬기던 제사장들을 다 쫓아내는 그런 모습입니다. 당시 산당은 혼합 종교가 성행했던 곳입니다. 그래서 요시야 왕은 산당을 더욱 철저하게 제거하려 한 것입니다. 아, 산당을 부정한 곳으로 만들어 버리는 이유는 두 번 다시 사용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철저한 개혁은 다시 돌아갈 여지를 남겨두지 않는 것입니다. 뿌리째 뽑아 버립니다. 어, 그 전에도 종교개혁을 어, 실천한 여러 왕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의 실패는 결국 이, 어, 어, 그 어떤 미련을 갖고 있어서 어, 그 산당들 맛을 보았던 그것들을 완전히 제거하지 못하고 겉에 보이는 것들, 어떤 정치적인 모습 가운데서 또 어떤 어, 일시적인 어떤 우리로 치면 부흥성회 같이 어, 그런 어떤 이벤트 형식으로 어, 그 상황들이 흘러갔기 때문에 그 어, 잔재들이 남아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십니까? 삶의 우상은 무엇인가요? 그 어떤 물질들, 명예들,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너무 거창한 이런 부분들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이 다 우상입니다. 어, 요시야와 백성들처럼 철저하고 단호하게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데에 방해가 되는 모든 것들을 제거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어, 정말 주님 앞에서 어, 성결한, 순결한 신부가 되기를 애쓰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주, 되, 좋겠습니다. 어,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 시대에는 신앙에 열심히 있는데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아합니다. 아주 쿨합니다. 보수적인 것을 고리타분하고 시대착오적인 신앙의 형태라고 부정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정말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어, 예배 시간과 기도 시간에는 아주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하는데 그 외의 삶의 부분에서 차지하고 있는 행동들, 생각들, 어울리는 사람들의 사고방식 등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것 같다면요. 누군가를 짓밟는 순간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면요. 구원의 은총을 입었다라고 지나치게 또 자유하고 있다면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자유는 그 자유가 아닌데요. 어, 우리의 자유는 하나님께 속한 종이었을 때에 어, 가장 어, 온전해지고 어, 그것이 어, 온전한 자유인 줄로 믿습니다. 어, 예전에 어떤 어, 성도가 어떤 잘못된 행동을 했었습니다. 그때 제가 그 성도에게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서 용서받고 어, 순결해져야 됩니다. 어, 분명 그 순간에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했더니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라며 그 상황을 정당화하려고 하더라고요.
아닙니다. 당신은 그 순간 하나님이 없었던 것입니다. 절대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해줬던 기억이 납니다. 교회는, 우리는, 우리의 신앙은 계속해서 개혁되어야 합니다. 개혁에는 끝이 없습니다. 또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아뢰는 것도 끝이 없습니다. 어, 우리의 삶에 어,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한 그때에 우리의 신앙을 타락시키는 요소가 너무 많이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요시야 왕의 개혁은 국가 전체를 뒤집어 엎을 정도로 광범위하고 철저했습니다. 아, 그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 어, 그, 그 마음을 백성들과 나누었고 그 힘을 바탕으로 신속하고 철저하게 개혁을 이루어 갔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요시야 왕과 그 백성들이 어, 이런 모습으로 봤을 때 굉장히 큰 죄를 지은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 그들이 어떤 그렇게 큰 죄를 지었겠습니까? 그렇죠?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과 또 동일한 공동체를 형성하고 어떤 어, 국가를 형성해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었을 뿐일 텐데요. 그런데 그 가운데에 어, 성도라면 영적인 자신들의 삶을 매번 돌아보고 개혁을 이루어 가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교훈 삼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는 성공과 풍요의 우상에 더럽혀진 교회와 개인의 신앙을 말씀으로 날마다 철저히 개혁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의 예배를 개혁해야 하고요. 우리들의 어, 그동안 해왔던 기도를 개혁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들의 어, 잘해온 것 같은 그 삶조차도 개혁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새로운 예배, 새로운 기도, 어, 새로운 삶을 올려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발본 세권, 뿌리 뽑고 모조리 다 없애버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어, 개혁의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어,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같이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상을 모조리 다 뿌리 뽑고 없애버리는 결단과 행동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어, 그 기준이 말씀이 되어 말씀 앞에서 더욱 성결하고 하나님께 온전한 삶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나의 이 결단과 행실들을 통해서 내 가족과 공동체와 이 나라가 개혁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개혁을 원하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coughs> 하나님, 시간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소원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우상을 다 뿌리 뽑고 없애버리는 그 결단과 행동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뿌리 뽑는 그 기준의 잣대가 어떤 세상적인 거나 나의 경험이 아닌 하나님 말씀 앞에서 아버지 결단되어지고 말씀 앞에서 더욱 성결해지고 하나님께 온전한 삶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들의 결단과 행실들을 통해서 어, 나와 내 가족과 또 공동체와 또 우리 어, 교회와 또 이 나라가 어, 개혁되어지는 신앙 안에서 다시 새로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한 번 더 기도할 때 우리 육체의 가시로 고통받고 있는 모든 지체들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 정말 어, 그 연약한 삶의 지경 가운데에 또 어, 어떤 물질의 어려움, 또 어, 삶의 관계에서의 문제, 그리고 또 어떤 어, 문제들로 인해서 하나님 신앙이 지금 무너져 있고 연약해 있는 이들 가운데에 하나님 찾아가셔서 어, 모든 연약한 이들에게 회복을, 어, 소망을 허락해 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다시 한번 기도할 때 연약한 지체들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먼저 육체의 가시로 고통 중이신 분들 아버지 주님께서 어, 만져주셔서 온전한 회복과 치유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삶의 곤고한 문제들로 인해서 물질로 인해 또 관계 문제로 또 가정의 문제로 어떤 신앙적인 문제로 지금 연약해져 있는 모든 이들의 삶 가운데에 주님이 회복을 주시고 또 새로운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더 깊이 어, 삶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며 어, 나아갈 수 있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모든 연약한 지체들의 삶에 아버지 강건함을 허락해 주시고 참 자유함으로 저들이 온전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우리가 늘상 동일한 삶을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 가운데에 만족하고 또 그곳에 어떠한 혼재가 있는지도 모른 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어, 우리의 삶에 깊게 뿌리내리고 있는 우상들을 어, 오늘 요시야 왕과 백성들의 어, 놀라운 결단처럼 우리도 어, 뿌리째 발본색원할 수 있는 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시는 돌이키지 아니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에 그늘진 모든 것들, 그 산당들, 어, 우상들 제거할 수 있도록 주님 성령의 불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어, 새로워진 개혁된 모습으로 또 놀라운 하나님 나라 확장이 일어나게 하시며, 특별히 우리의 삶과 또 우리의 가정과 공동체와 또 우리 교회와 어, 우리가 딛고 있는 어, 나라의 그늘진 모든 것들이 개혁되어지고 새로워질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다시 한번 어, 띌 수 있는 어, 놀라운 은혜라 어, 나로부터 우리를 통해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지체들을 <coughs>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주님, 어, 육체의 가시로 고통 중이신 분들, 그리고 삶의 여러 가지 곤고한 문제로 지금 낙심되어 또 힘겨워하고 있는 일들, 그래서 이런 어, 삶의 연약한 부분들을 어, 통하여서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그늘진 모습으로 또 흐릿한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다면 어, 그 누구보다도 선명하고 확실한 우리 하나님을 다시 만나고 그 하나님의 손길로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고 또 어, 고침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어, 하나님 말씀 한 절 붙잡고 오늘 하루를 또 다시 살아가고 또 새로운 개혁을 어, 또 결단하며 삶으로 어, 실천하며 나아가려고 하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또 행복한 오후 되시고 또 잔잔한 그 하루의 삶 가운데에 또 하나님보다 더 가까이 했던 부분들을 다시 한번 우리가 어, 또 개혁할 수 있는 어, 복된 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승주찬.